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하면 같이 언급되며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이더리움 클래식의 현황과 전망에 관한 소식이오니 홀더 및 매수 예정이신 시청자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머지가 임박함에 따라 이더리움 클래식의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무서운 상승 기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에서 하드포크된 코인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최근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가 임박함에 따라 해시 레이트가 한때 사십칠 테라해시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사십육 점 공사 테라해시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는 이더리움 해시율의 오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그리고 최근 비트메인사나 앤트풀에서 이더리움 클래식 생태계에 천만 달러를 투자한 것이 알려지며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모습은 이더리움 머지 이후 이더리움 클래식은 채굴자들의 대안으로 선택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와 관련해 지난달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작업 증명을 좋아한다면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migration을 고려해야 한다 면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훌륭한 체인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일각에서는 이더리움 채굴자들이 머지 이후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해시 레이트를 옮길 것으로 보는 중이고 이에 따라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 상승을 바라보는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번 구월에 약 육십 퍼센트의 가격 상승이 이뤄질 것이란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은 bull flag를 형성하고 있다고 바라보고 있는데 최근 몇 주 동안 강세 flag는 가격이 강한 상승세 이후에 더 낮아질 때 나타날 것으로 전망하지만 만약 가격이 이전 추세 방향으로 이탈한 후에 해결된다면 강세 지속 패턴으로 간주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은 잠재적인 돌파 움직임에 대해 황소의 상승 추세선을 테스트했고 여기서 치고 올라와 준다면 육십 퍼센트의 가격 상승보다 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이더리움 클래식의 bull flag의 이익 목표는 지금의 가격에서 약 육십 퍼센트 상승한 오십팔 점 오공 달러가 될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황소 flag의 더 낮은 추세선 아래로 결정적으로 돌파한다면 말씀드린 상승 전망이 무효화될 위험이 있으니 지금의 구간이 아주 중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이더리움 머지가 구월 십오일로 확정되면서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머지와 어떤 상관이길래 이클이 이리도 오르는 걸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기존에 이더리움을 채굴하던 채굴자들이 기존의 채굴 기계를 이용하기 위해 다른 대안을 찾을 것이고 이러한 대안 중 하나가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꼽히며 이더리움 클래식이 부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더리움 머지는 이더리움 클래식의 호재인 셈이죠.
여기서 이더리움 채굴의 대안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을 선택하는 투자자가 많아질수록 대형 채굴자들은 채굴 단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의 생태계를 발전시켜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 상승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최근에 가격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세계 삼 대 채굴장 중 하나인 앤트풀이 이더리움 클래식 생태계 확장을 지원하는 등 실질적인 호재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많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 클래식의 전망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더리움 Merge는 미완성이고 성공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은 단발성 이슈로 오르는 모습일 수 있어 조금 더 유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분간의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악재와 리스크들이 많이 남아있어 섣부른 판단으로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꾸준한 시장의 동향 체크와 신중한 판단을 하시며 지켜보시는 걸 추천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금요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이더리움 클래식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